네, 유튜브 시청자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오버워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버워치에서 유튜브에서 버그를 발견해가지고 그걸로 한번 놀아, 놀아보려고 오늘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바로 해보자. 내가 오버워치에서 봤던 버그 중에 제일 심한 것 같거든? 이게 설명드리기가 굉장히 애매해요. 그래서 그냥 바로, 바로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하늘을 날아서.
맞아, 하늘을 납니다. 일단 어, 그냥 한번 보여주면 돼. 그냥 버그, 버그니까.
음, 내가 잘하는 거지 뭐.
그래서 이거 버그를 바로 알려드리도 보여드리도록 하죠.
아니, 아,
오케이, 그러자. 오케이. 여기서 메이가 이렇게 벽을 세우고 그럼 벽이 기울어요.
오예 오예 오예.
그럼 벽을 기울일 때 계속 가만히
오.
오.
있으면은 이렇게 약간 화면이 기울어집니다. 그러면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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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앞으로 가면서 왼쪽 오른쪽으로 꾹 눌러봐.
어, 이대로 감정 표현하면 어떻게 돼요?
<laughs> 그러면 날아. <laughs> 그럼 날아. 근데 이게 단점이 뭐냐면은 봐봐요. 화살이 이상하게 나가요. 에임에 갖다 댄 거랑 달라. 그래서 이게 맞추기가 힘들어서 악용되기는 굉장히 힘들 것 같은 그런 버그야. 유, 유, 두두. 아, 이거 봐봐. 아임 에임 갖다 댔는데 한 대도 안 맞아. 와, 와, 와. 아, 이거 랜덤이네. 그 다음에 나가는 게.
어, 어지러워.
마치 브론즈가 된 것처럼.
아, 그 다음에 에임이 안, 아, 뭐지? 어어어, 어, 어, 저, 어, 야, 그거, 그거 아니야?
어, 어지러워. 어지러워.
자연스럽게 고개도 오른쪽으로 좀 기울어져 있다. 야, 보고 너 같이 날자. 아, 날아봐. 네가 먼저 날아봐.
예. 야. <laughs> 예.
<laughs> 아, 예, 나도, 야, 둥둥둥둥둥둥둥둥둥.
<laughs>
<laughs> 야, 궁꼬라마 기차.
한조, 한조.
근데 이게 웃긴 게 궁은 똑바로 나간다. 한조로 하면.
보는 게 더 재밌어.
오케이. 와, 캐리했다. 그래서 이런 버그가 있다. 그래서 이거를 나가자 이제. 한번 빠른 대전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걸 실전에서 쓰겠다.
<laughs> 아니, 어차피 어차피 악용도 안 돼요.
악용을 하겠다.
지금 보전이랑 하는데 겁나 힘들었는데. 그 다음에 이게 또 이게 단점이 뭐냐면은 한 번 죽으면은 그 라운드에서 한 번 죽으면 버그가 풀립니다.
아, 그러네.
그래서 어 그래서 굉장히 사용할 수 사용하기는 쉬운데 활용하기 힘들고 그 다음에 그렇게 효율적이지도 않아요. 에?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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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Nice, 됐다 됐다. 어, 얘들 다 보는데? 얘들도 아는 것 같아.
어, <laughs>
<laughs> 가자! 붕붕붕붕!
예.
예, 됐다 됐다. 근데 이거 잠시만.
예.
일단 궁 채우는 게 우선이야 이거.
어, 야, 너, 너무 어지러운데? 너무 어지러운데? 어,
어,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지 않고. 아니, 넌 너는 죽어도 돼.
살려, 살려, 살려.
나만 안 죽어도 돼.
<laughs>
<laughs>
라인이다, 라인이다. 궁채우기 좋은 거다.
어?
아, 잠시만. 아, 잠시만.
어, 이거 감정 표현 써도 안 풀리네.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둠피. 어, 둠피가 제일 무서워. 아, 근데 힐, 힐러 있어야 되는데.
리퍼야 고충.
아, 이거 바, 밖으로 나가기가 무섭네. 죽, 죽으면 안 돼가지고.
예, 감정 표현 써도 안 죽어요.
아, 아, 아.
아, 안 풀려요.
아이, 그냥 구르기가 쓸모가 없어, 이거.
아, 이거 죽은 다음에 내가
어, 너무 구려.
안돼! 준비다! 잠시만. 어, 살았다. 어, 아, 살았다.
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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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버텨.
안돼! 아, 죽었어.
아, 아, 버틸 때 이거.
아니, 야. 야, 힐러 한 명 해라. 와, 이거.
이거.
<laughs> 왜 킬 로그 봐봐. 아, 이게 너무 쓰레기야, 버그가. 이게 뭐라 해야 되지?
물음표 달리는 것 봐.
아, 그러니까 얘들 겁나 다 신기하는데? 아니, 근데 버그가 쓰레기야. 뭐냐면 맞추지 안 맞아, 얘들이. 에? 네, 간다.
바꿔주면 되지 뭐.
오케이, 오케이. <laughs> 다시.
안 와.
얘들, 얘들도 같이 하지 않을까? 방금 봤는데?
그러면 또 웃기는 장면 나오는 거야.
어. 오케이, 해보자. 오케이. 안 하는데? 왕! <laughs> 어, 이번에, 야, 이번에 왼쪽으로 됐어.
어, 예.
우와, 붕붕붕붕붕. <laughs> 야, 이 자식들아! 어, 맞췄어, 여기서. 붕붕붕붕, 붕붕붕붕.
젠야타 해주는 게 낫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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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눈.
어, 그나마 젠야타 그나. 아, 근데 이거, 아, 근데 이거 컨트롤 너무 힘들어. 이거. 아, 이거 안 맞아. <laughs> 아니, 안 맞는다고. <laughs> 성공해도.
아, 두명 컷, 두명 컷.
오케이, 오케이.
점프. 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아, 안 맞아, 이게. 에임을 잘 갖다 대도, 근데.
아, 안 맞아.
그니까. 오케이, 위로 올라가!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아, 잠시. 이거 정지 먹는 거 아니겠지?
어, 어, 고개, 아, 자연스럽게 고개가 돌아가 있어.
그니까. 어, 고개. 아, 아니, 니네들 왜 옆으로 누워 다니냐?
어, 내,
<laughs> 예쁘, 아니, 개웃기네, 이거.
어, 고개가, 고개가 자연스럽게 옆으로 올라가 있어.
어, 어. 아니, 호구 때리면서 공 쳐야 되겠다.
아!
아! 올라가!
아!
올라가!
살려, 살려!
오케이, 오케이.
살렸다.
오!
예.
어,
어, 짠데, 죽으면 안 돼.
어, 나 공 채웠다!
절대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공 채웠다.
절대 안 죽어.
아, 좀만 기다려, 기다려. 초월까지 써줘.
근데, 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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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초월 안 써도 돼.
오케이.
나 어차피 쭉 올라갈 거거든?
오케이. 오케이.
근데 얘들이. 아니, 얘들이 잘 안 보여. 아, 얘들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 자, 다시.
어, 편하다, 이제.
다시, 다시, 다시.
죽으니까 편하네.
다시, 다시, 다시. 아유, 왜 다 밖에 있어? 위! 아, 왜 취소됐어? 아, 잠시만, 잘못 눌렀어. 괜찮아, 다시 채워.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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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아니, 다시 채워, 다시 채워. 오케이, 오케이. 하나 짤. 오케이, 도망쳐, 도망쳐.
빼야 할 텐데.
오케이, <laughs> 도망쳐, 도망쳐.
<laughs> 빼는 것 봐. <laughs>
<laughs> 얘 상상도 못해.
여기 있는지 몰라.
<laughs> 저, 저. <laughs> 솜브라, 나 쏜다.
<laughs> 야!
위, 위.
랑께 어딨어?
나 여기 있어. 아, 궁이 너무 안 차 이게. 맥크리 뭐야?
오케이, 그냥, 그냥 드림.
<laughs>
<laughs>
아, 거리가 안 돼, 맥크리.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오사타피, 오사타피.
아, 이거 안 맞는다니까. 아, 잠시만. 안 맞아 이게.
아, 개딸피. 그 있어.
어, 살려줘. 예.
좋아졌어. 오, 딸피, 오, 딸피, 오, 딸피.
오케이, 오케이.
컷.
아, 안 맞았어. 아, 한 대 맞았는데.
아.
오케이, 도망쳐. 붕붕붕붕붕붕붕붕. 붕붕붕. 오케이, 한 명 컷.
그 와중에 안 죽었어.
<laughs> 아, 아, 이거 너무 사용하기 힘들다. 에? 오케이, 가자. 오케이.
다 간다, 다 간다.
어, 따라한다, 따라한다.
나, 오케이, 오케이. 빠세.
아, 아, 레킹볼, 레킹볼 뭐야?
좋았어, 가자. 붕붕붕.
야, 야, 레킹 뭐야.
레킹볼.
<laughs> 왜 이렇게 왜?
야,
아, 굴러가는 게 개웃겨.
아, 내가 개어지러워.
어. 그러니까 어지러워. 하기가 힘들어.
아, 맞다. 힐, 힐러 바꾸고.
오케이, 맵 일단 넘어. 오케이.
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이거 안 맞는다니까. 씨, 짜증나게.
와우.
예.
어라? <laughs>
아이, 졸리.
또 도망쳐야 되겠다. 아, 아이 너무 구리잖아. 뭐, 아이 그다음 에임도 마음대로 안 돼.
여기, 여기, 여기.
어디 어디.
아이씨, 이걸 깨워. 누가 깨웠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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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난 지금 안돼.
지켜!
어, 됐다. 어? 어.
오케이, 내가 살렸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어, 랑깨님, 빠져.
아, 안 맞아 얘들이.
아, 꼼수.
오, 모이라 모이라 짜고 모이라 컷. 오케이.
<laughs> 이걸.
우리 다시 날아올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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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 <laughs> 아, 도망쳐! 붕붕붕붕.
아, 나 버리고 간다!
아, 도망쳐! 오케이, 구해줄게, 구해줄게.
나 버리고.
안 와요, 구해줄게. 잡아!
자!
다다다다다! 오케이, 좋아, 좋아.
아, 아!
아, 개구려. 이거 트레이서 하는 게 나, 이거. 아니, 나. <laughs> 맞지도 않는데. 나 명중률 지금 삼십 퍼센트거든? 잠시만. 어, 뭐야. 오케이, 겐지 온다. 도망쳐. 도망쳐. 해킹 당해도 하늘은 날 수 있지.
<laughs>
<laughs>
와, 저거 뭐야. 와, <laughs> 밖으로 왔,
어. 짠!
아.
좋아! <laughs> 도망쳐! 오케이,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 궁 한 번이라도 써보자고.
어!
궁이야, 궁이 없어, 궁이 없어, 궁이 없어!
나 밟을게, 내가 밟을게, 내가 밟을게. 밟았어.
궁. 오!
오! 오! 오! 하늘로
공격!
랑께 날다.
날다!
아이씨, 뭐 하는 거야.
꿈이다! 빠바바밤 빠밤 빠바!
아!
<laughs> 야, 이거 못해. 맥클이 안돼. 맥클이 안돼.
공수는 떨어지네.
뭐 하자는 거지?
어, 공수는 떨어지고 올라가기 너무 힘들어. 에? 네, 이렇게 메이 빙벽으로 나타나는 공중부양 버그를 한번 사용해 봤는데요. 제가 영상으로 찍을 만큼 단지 그냥 재미있는 버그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그러면은 삼육구 랑게였습니다.